나가지 말고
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어디로? 거기? 오케이. 뒤에서 막을 거야?
또 막아요.
아, 조합이 뒤에서 막아야 되는구나.
라인이랑 디바예요. 라인 오른쪽. 왼쪽 위에 왔어.
이거밖에 못 올라와.
이게 비 좋아, 비 좋아.
여기서 와봐.
나 키워줘.
저도 리퍼 들었어요.
오른쪽에 리퍼, 리퍼 물자, 리퍼 물자. 왼쪽 나가는 거 류진이님.
헤베 디바, 헤베 디바, 헤베 디바.
아니 라인 던졌다. 라인 던졌다.
라인 말고, 먼저.
비, 비, 비.
아나.
라인 던졌는데 라인
알아보시,
아나 개딸피. Nice, thank you.
네, 힐러스.
라인 물자.
라이브 좋아.
Thank you.
아, 라인 상대.
뒤에 뭐 있어? 여기 있다.
리퍼.
쟤 죽여요. 딸피야, 딸피. 한
내가 잡을게, 내가 잡을게.
윈디 위로 점프.
번 툭 하면 죽어요. Thank you.
힐러 다 뒤에 있어요.
아, 나 라인 우리 팀인 줄 알았어.
아. <laughs>
자연스러워.
윈스턴 나왔어요.
자연스러웠어.
나 이거 뛴다니까.
나도 95%.
여기 이거 위에 있으면 돼, 위에. 여기 있으면 내려와.
나도 95%. 윈디.
와, 찍혔다, 씨.
윈디 오른쪽에 있어.
비 위로.
왼쪽 위에 다시 둔피 있어요. 오른쪽으로 애들 슬슬 오거든? 그죠?
뛴다. 뛸 때 이거 뛸 때 딱 먹어. 붙어, 붙어, 먼저 걸어. 붙어, 붙어.
미선 지었. 아, 못 지었다. 미선부터, 미선부터. 미선 좋아, 나이스.
보여, 내가. 디바.
미선 일로와.
아나, 아나 반피요. 아나, 아나. 봐줘야 돼, 뒤에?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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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. 지었어, 지었어, 싸워.
아나컷이야. 여기 근데 힐러 없어요? 힐러 없어, 힐러.
디바 무리예요. 디바 파한수 있어.
이제 나도 엄청 있긴 했는데.
Thank you.
힐 밴.
나이스, 나이스. 막았다, 막았다.
조심히
그러니까
아, 까비.
오세요,
계속 위에
나
야타님.
있다가 윈스턴 뛰는 거 그냥 같이.
물려가지고 나도 물렸네. 까비.
가긴 갔는데. 세 명이 올라와서.
이거 윈스한테 뽕 줄 거예요, 이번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없어졌나, 이거?
1분 53초. 리퍼가 궁 쓸 때가
윈스턴
와, 리퍼.
됐는데.
녹이고 힐러 없잖아.
와, 리퍼 궁 빠졌어요. 와, 리퍼 궁 재우는 반응성 쩔었다.
오른쪽에 윈스턴, 왼쪽에 디바. 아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. 애들 다 오른쪽이에요.
힐 밴, 힐 밴, 힐 밴, 윈스턴 힐 밴,
1배냐?
저 윈스턴.
윈스턴 힐 밴, 윈스턴 힐 밴. 야타 케어.
내려와요.
아, 진짜.
이걸 뺐어요.
두피, 두피 봐줘야 돼.
둔피 개딸피. 파멸이에요.
안 돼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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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힐렀어, 힐러.
뽕 줘야 돼, 뽕 줘야 돼, 뽕 줘야 돼.
괜찮아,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안 돼, 안 돼, 붙여. 나한테 붙여.
아니, 다 잡았다.
내 말이. <laughs> 두피야.
<laughs>
야타야, 야타야, 네 친구도 두피야.
일단 재울게.
하나 왔어.
재우지 마. 아, 힐 밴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죽였어.
나 뽕 줄 수 있어? 뽕 줄 수 있어?
잡을만 하지 않아?
아, 까비. 나 무섭다.
오른쪽 뛰어. 아나부터.
일단
오른쪽 힐러들 괴롭힐게. 나부터 정리해봐. 오른쪽에 리퍼 뒤.
리퍼 우리.
오른쪽 뒤.
겐지 케어. 피 나와, 거점으로.
왼쪽에 뒤 리퍼 있는데? 어, thank you. 여기 있다.
피 마피. 아, 또 나한테 죽는다, 이거. 아, 나. 아, 피.
오른쪽에 많아. 왼쪽이구나. 왼쪽에 둔피.
그니까, 나 혼자 해볼게, 이거.
둔피가 둔피 죽였어.
오케이.
근데 어쩔 수가 없어. 아나가 죽어야 지네한테 유리하니까.
할 방법이 없어. 미래가 방법이 없어.
아, 조졌다, 이거.
<laughs>
아, 근데 이거 이 상태에서 내가 살려고 이러면은
아, 비벼봐, 비벼봐, 이거.
해볼만해요. 어때?
안 가졌어.
할만해, 할만해.
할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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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
할만하대, 할만하대.
오케이. 좀만 붙여, 좀만 붙여.
포커싱만 잘해보자.
비빌 수 있어, 비빌 수 있어.
오케이. 케어 좀, 케어 좀.
왼쪽에.
케어.
아나필.
아나 저쪽에.
케어했어.
오른쪽에 힐러 둘.
케어했어.
오른쪽에 힐러 둘.
나 뽕 오거든? 뽕 있어? 뽕 있어?
아니, 없어.
뽕 있어?
없어.
됐어.
나이스.
정리하자.
모이라 컷, 모이라 컷.
뒤에 하나. 뒤에 하나, 뒤에 하나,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
모이라 죽였어. 송하나
하나 컷.
뒤에 피.
죽였어. 어차피 안 돼.
뒤에 피, 뒤에 피.
나이스.
아,
잘 가요.
했어요.
최고의 플레이.
올, 겐지.
<laughs> 지네 디오 욕하고 있어.
와, 나도 봐.
동시 처치. 동시.
뭐야, 끝이야?
무민둥절입니다. 유튜브, 트위치 무민둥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무밍무밍 뭐뭐뭐뭐뭐뭐뭐뭐뭐.